오 학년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미술 공부하고 있는 오 학년 삼 반 담임 선생님 박창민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오늘 우리 또 즐겁게 미술 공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원 행복한 미술 여행 되겠고요. 자, 이번 시간에 우리는 발상의 방법을 활용하여 나만의 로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발상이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발상이란 바로 생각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생각의 출발점, 과연 어떤 생각으로 우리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지 그 출발점을 이야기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자, 우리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잘 알만한 로고를 선생님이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개의 로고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로고인지 잘 파악이 되나요? 비티에스도 있고요. 저기 보면 어? 티더블유 혹시 뭔지 아십니까? 트와이스죠. 자, 그리고 블랙핑크, 그 다음에 여기는 엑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과연 여기에 나와 있는 로고란 무엇인지 한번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고란 어떤 대상을 나타내는 기호 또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로고는 과연 무슨 로고입니까? 바로 우리 학교 진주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의 로고가 되겠지요. 자, 그러면 요거 뭐라 그랬죠? 바로 트와이스가 되겠죠. 트와이스. 자, 그러면 이 트와이스는 과연 어떤 발상으로 저러한 기호가 그 로고가 나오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와이스에서요. 아까 전에 남은 게 뭐였어요? T하고 W 두 개 남았죠? 그래서 트와이스에서 T하고 W만 남겨놨습니다. 자, 그러면 I, C, E는 어떻게 되겠어요? I, C, E는 없애버린 거죠. 그래서 우린 이것을 제거라고 합니다. 제거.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제거. 어, 안 하는 친구들 있는데요. 한 번 더. 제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티더블유가 어떻게 하면 이 로고로 진행이 될까요? 바로 그냥 알파벳 티더블유를 살짝 어떻게 한 거다? 변형을 했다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거란 기존에 있던 대상을 없애는 발상 기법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다음 변형은 선, 색, 모양 등을 달라지게 하는 발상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로고 여러분들 뭔지 파악되시나요? 바로 나이키 로고인데요. 자, 이 나이키 로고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과연 어느 지점에서 이 나이키 로고를 끌고 왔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나이키 하면요, 나이키 하면 어, 미국을 떠올릴 수 있겠죠. 야구, 농구 이런 스포츠, 그리고 운동선수, 경기, 뭐 운동화, 네, 이런 것들 다 떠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나이키는요, 바로 이 승리의 여신 니케라고 하는 이 승리의 여신에서 이 나이키 로고를 가져왔다고 하는데요. 자, 이 과정을 잠시 후에 살펴볼 것이고, 자, 지금처럼 이 나이키와 관련된 것들을 여러, 여러 개 자유롭게 나타내는 발상 기법을 바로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발상을 이렇게 펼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자유롭게 생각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과연 승리 여신 니케 어떻게 어느 부분에서 가져온 것인지 그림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있는 날개 부분이에요. 날개 부분. 자, 날개 부분. 자, 그러면 나이키에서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단, 어, 요거는 이 이름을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한, 그러니까 로고로서 그대로 엔아이케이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바꿨죠. 무엇으로? 날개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대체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렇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흔, 알고 있는 로고 표시 되겠는데요. 자, 날개를 변형한 것이 되겠죠. 자, 그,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는요, 대체라고 하는 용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체는요, 기존에 있던 대상을 다른 것으로 바꾸는 발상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 니케라고 하는, 그렇죠. 나 니케라고 하는 것을 이름을 따왔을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름을 니케에서 따왔고, 근데 이 니케, 니케의 모양을 이제, 아하, 바로 여기 이렇게 날개의, 날개의 모양으로 한번 가져가 보자. 그래서 엔아이케이를 날개 모양으로 대체를 했고, 그리고 변형을 해서 지금 현재 나이키 모양으로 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요, 자, 지금 어떤 로고냐면요, 바로 서울에 있는 한양대학교 로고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양대학교 로고, 자, 지금 한번 뚫어지게 한번 찾아보세요. 뭐가 보입니까? 어, 사자가 보이는 친구도 있고요. 또, 아, 자세히 보니까 글씨가 이렇게 보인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자, 그러면 이 한양대학교의 로고를 만들기 위한 브레인스토밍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 자체 한양대학교. 자, 한양하면 옛날에 서울이 한양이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수도 서울을 나타내는 옛말. 자, 그리고 동물의 왕 사자에서 이렇게 로고를 따왔습니다. 자, 그래서 한양대학교의 한양, 여기서 한양. 자, 그리고 한양하고 사자를 만나, 만나게 했지요. 자, 그래서 이거는 결합을 시키고 변형을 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양대학교에서 한양은 바로 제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처음 나온 발상기법 뭡니까? 바로 결합이 되겠지요. 두 개 이상의 대상이 서로 하나가 되는 발상기법을 결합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그럼 다음 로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뭡니까? 바로 악동 뮤지션의 로고가 되겠죠. 악뮤라고 우리가 줄여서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우리 악동 뮤지션, 악동 뮤지션 여기 보면 영어를 길게 썼어요. 자, 근데 이 영어에서 지금 여기 이렇게 줄였지요. 자, 그러면 한글에서 영어로 간 것 바로 변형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악동 뮤지션에서 악뮤로 줄였어요. 바로 뭡니까? 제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악뮤가 탄생하는 과정 우리 한번 지금 변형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요. 악뮤에서 지금 요 로고로, 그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는 활동을 선생님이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상의 방법을 생각하며 나만의 로고 만들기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연습장에, 연습장에 한번 마인드맵을 그려가지고 여러분들 자신의 이름을 가운데 놓고 한번 떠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인드맵을 통해서 여러분들 떠올리기를 하고 난 다음에, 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만의 로고를 여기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사용한 발상의 기법, 제거, 변형, 대체, 결합, 네, 요 네 개 중에 어떤 것이 사용되었는지 동그라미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가지가 아니고 선생님 저는요, 변형 또는 변형이나 변형하고 결합을 활용해서 하면은 둘 다 동그라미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즐겁게 미술 활동 해주시고요. 절대 미루면 안 되겠습니다. 한 번 미루는 게 쉽지 두 번, 세 번 미루는 거는요 굉장히 쉽습니다. 따라서 지금 바로 생각나는 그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미술활동 출발해 보겠습니다. 다, 다 같이 출발! 주말 잘 보내세요.